이것 단 한 스푼으로 눈이 맑아지고 막힌 혈관이 뻥 뚫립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의학 연구로 입증된 한 스푼의 루틴이 실제로 수많은 시니어들의 혈관 건강을 바꿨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과학과 의학을 바탕으로 건강을 전해드리는 백세파워FM 한도연 박사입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당신의 혈관이 달라지는 내일의 루틴을 절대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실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70대 중반 김씨 어르신은 몇 년째 어지럼증과 손발 저림으로 고생하셨어요. 병원에서 검사해보니 혈관이 좁아지고 혈압도 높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약을 먹어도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인의 권유로 이것 한 스푼 루틴을 시작하셨죠. 아침에 한 스푼, 자기 전 한 스푼. 딱 그것뿐이었어요. 한 달 뒤 놀랍게도 머리가 맑고 손끝 저림이 사라졌습니다. 병원 검진에서도 혈압이 안정됐다는 결과가 나왔죠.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손발이 저리고 눈이 침침하신가요? 이런 증상들은 그냥 나이 탓이 아닙니다. 이건 다 혈관에서 보내는 신호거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한 스푼의 비밀이 여러분의 혈관을 바꿀 거예요. 먼저 만성염증은 혈류를 막고 산소 공급을 떨어뜨립니다. 그 결과 혈관이 딱딱해지고 피가 끈적끈적해지는 거예요. 혈관이 막히면 어떻게 될까요? 뇌로 가는 피가 줄어들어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눈으로 가는 피가 줄어 시력이 흐려지고 손발로 가는 피가 줄어 저림 증상이 생기는 거죠. 다 연결되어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많은 분들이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 재료인 올리브유를 드시잖아요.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 올리브유는 오메가9 중심입니다. 오메가9은 우리 몸에서 스스로 합성할 수 있는 지방산이거든요. 반면 혈관을 청소하고 염증을 직접 줄이는 건 필수 지방산, 즉 오메가3입니다. 오메가3는 우리 몸에서 만들 수 없어요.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죠. 그래서 오늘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게 바로 들기름입니다. 들기름 한 스푼에는 오메가3가 60% 이상 들어있거든요. 자, 이제 들기름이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들기름은 혈관을 청소해줍니다. 들기름 한 스푼에 들어있는 오메가3는 혈액의 점도를 낮춰요. 쉽게 말하면 끈적끈적한 피를 물처럼 흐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혈관을 더 쉽게 흐를 수 있게 되죠. 또 혈관 벽의 탄력을 되살려줍니다. 혈관이 딱딱해지면 혈압이 올라가는데 오메가3가 이걸 막아주는 거예요. 두 번째로 들기름은 뇌를 지켜줍니다. EPA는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요. DHA는 뇌신경 세포막을 구성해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보호하죠. DHA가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깜빡깜빡하고 치매 위험도 높아집니다. 실제로 미국 알츠하이머 협회 연구를 보면요. DHA 수치가 높은 노인일수록 치매 발병률이 47% 낮다는 결과가 있어요. 47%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시겠죠? 세 번째로 들기름은 눈을 맑게 만들어줍니다. 눈의 망막 세포를 보호해 눈의 건조감과 피로감을 완화해요. 요즘 스마트폰 많이 보시잖아요. 눈이 침침하고 건조하신 분들 들기름 챙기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 2021년 안과학 저널 연구에서는요. 오메가3를 6개월간 먹은 그룹은 안구 건조증 증상이 30% 개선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번째로 들기름은 면역과 피부까지 관리해줍니다. 이건 단순한 지방이 아니에요. 몸의 면역 장벽을 강화하고 피부 혈색을 맑게 하는 영양소거든요. 즉, 들기름은 혈관, 뇌, 눈을 동시에 살리는 삼중 건강유인 거죠. 혹시 여러분, 이렇게 좋은 걸 지금까지 놓치고 계셨나요? 자, 그럼 들기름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하루에 한 스푼에서 두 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한 스푼은 대략 15ml예요. 큰 숟가락으로 한 번 떠낸 양이죠. 첫 번째는 아침 식사 직후에 한 스푼 드세요. 왜 공복이 아니냐고요? 공복에 기름을 드시면 속이 불편하실 수 있거든요. 밥 드시고 나서 바로 한 스푼 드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자기 전에 한 스푼입니다. 밤에 뇌신경이 회복되는 시간대에 먹으면 흡수율이 더 높아져요. 이 두 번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그런데 들기름을 그냥 마시기 부담되시나요? 괜찮습니다. 억지로 안 하셔도 돼요. 샐러드에 뿌려서 드셔도 되고요. 나물 무칠 때 참기름 대신 들기름 넣으셔도 좋아요. 미역국에 살짝 넣거나 시금치 무침에 한 스푼만 추가해도 맛은 고소하고 효과는 확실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하루 3스푼 이상은 피하세요. 오히려 지방 산화 부담이 생길 수 있거든요. 여기서 꿀팁 하나 더 드릴게요. 들기름은 열에 약합니다. 가열하면 오메가3가 파괴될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생으로 드셔야 해요. 볶음 요리나 구이할 때는 올리브유 쓰시고 들기름은 완성된 요리에 뿌려서 드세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서 하나 더 놀라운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역류성 식도염으로 고생하시는 분 계세요? 속 쓰리고 가슴 답답하고 신물 올라오는 그 불편함. 들기름이 여기에도 도움이 됩니다. 들기름의 지질 성분이 식도랑 위 점막을 코팅해주거든요. 마치 보호막을 씌우는 것처럼요. 그래서 자극을 완화해줍니다. 일반적으로는 식후 섭취를 권하지만 역류성 식도염의 경우는 예외입니다. 오히려 아침 공복에 한 스푼 섭취했을 때 통증이 완화됐다는 사례가 보고됐어요. 왜 그럴까요? 식사 전에 미리 식도와 위 점막에 기름막을 만들어주면 식사할 때 자극을 덜 받을 수 있거든요. 일반 오메가3 캡슐은 장에서 흡수되잖아요. 그런데 들기름은 식도부터 직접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기름막 효과예요. 실제로 역류성 식도염으로 고생하시던 시니어분께 이 방법 알려드렸는데 정말 좋아지셨거든요. 물론 이게 치료제는 아닙니다. 하지만 증상 완화에 분명히 도움되니까 한번 시도해 보실 만해요. 역류성 식도염 있으신 분들은 아침 식사 30분 전 공복에 들기름 한 스푼 드셔보세요. 자, 그럼 들기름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들기름은 산패가 쉽습니다. 산패가 뭐냐고요? 기름이 공기랑 만나서 상하는 거예요. 산패되면 오히려 몸에 안 좋은 과산화 지질이 생깁니다. 과산화 지질은 오히려 염증을 악화시키고 세포를 손상시켜요. 그래서 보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먼저 병 뚜껑을 꼭 닫아서 밀봉하세요. 그리고 냉장고에 넣으세요. 4도 이하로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개봉 후에는 6개월 이내에 다 드셔야 해요. 6개월 넘으면 버리세요. 아깝다고 드시지 마시고요. 활용법은 다양합니다. 나물 무침에 넣어도 되고, 국에 넣어도 되고, 샐러드에 뿌려도 되고, 두부구이에 얹어도 좋아요. 아침 토스트에 버터 대신 들기름 살짝 발라 드셔도 맛있어요. 또 하나, 들기름은 반드시 국산 신선 원료로 선택하세요. 산패가 되면 항산화 효과가 급격히 떨어지거든요. 병의 제조일자 확인하시고 가능하면 소용량으로 구매하셔서 신선하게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잠깐, 그럼 올리브유는 아예 안 먹는 게 좋을까요? 아닙니다.
올리브유는 향도 좋고 열에도 강해요. 가열 안정성이 높다는 말이죠. 요리할 때 쓰기엔 올리브유가 나아요. 하지만 염증 조절하고 혈관 개선하는 데는 들기름이 훨씬 강력합니다. 지중해 사람들은 생선으로 오메가3를 보충하지만 우리는 들기름과 아마씨유로 그 효과를 충분히 대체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지중해식의 맹점을 보완하는 한국식 오메가3 전략입니다. 특히 생선 자주 못 드시는 분들은 들기름이나 아마씨유로 식물성 오메가3를 꼭 보충하셔야 합니다. 한 가지 팁 더 드리면요. 등푸른 생선 일주일에 2회에서 3회 정도 드시고 거기에 들기름까지 챙기시면 완벽해요. 고등어, 삼치, 꽁치, 연어 이런 생선들도 오메가3가 풍부하거든요. 생선하고 들기름, 이 조합이면 오메가3 걱정 없습니다. 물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혈액 응고 억제제 드시는 분들 계시죠? 특히 와파린 같은 약 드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오메가3가 피를 묽게 만들기 때문에 출혈 위험이 있을 수 있거든요. 수술 예정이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술 2주 전부터는 오메가3 섭취를 중단하시는 게 안전해요. 담당 의사와 꼭 상의하세요. 지질 흡수에 문제 있으신 분들, 췌장염이나 담낭 질환 있으신 분들도 전문의 상담 후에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들기름은 어디까지나 보조 루틴입니다. 약이 아니라 습관으로 접근해야 해요. 과유불급이라는 말 아시죠? 적당히 꾸준히가 답입니다. 매일 조금씩 평생 습관으로 만드세요. 하루에 한 스푼, 많아야 두 스푼. 이것만 기억하세요. 자, 오늘 이야기 핵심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혈관을 살리고 염증을 잡는 건 오메가3입니다. 들기름 한 스푼에는 오메가3가 60% 이상 들어있어요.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하냐고요? 하루에 한 스푼에서 두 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침 식사 직후에 한 스푼, 자기 전에 한 스푼 드시면 돼요. 보관은 어떻게 하냐고요? 반드시 냉장 보관하십시오. 4도 이하로 유지하시고 병 뚜껑을 꼭 닫아서 밀봉하셔야 해요. 개봉 후 6개월 이내에 다 드셔야 합니다. 어떻게 활용하냐고요? 샐러드에 뿌리거나 나물 무칠 때 넣거나 국에 넣으시면 됩니다. 절대로 가열 조리는 하지 마세요. 열을 가하면 오메가3가 파괴되거든요. 효과는 뭐가 있냐고요? 혈류가 개선되고 두뇌가 활성화되고 눈 피로가 완화되고 피부 혈색도 좋아집니다.
이 모든 게 들기름 한 스푼으로 가능해요. 항응고제 복용 중이거나 수술 예정이신 분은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십시오. 하나만 기억하세요. 오늘부터 한 스푼 루틴. 이것만 지켜도 3개월 후엔 몸이 달라집니다. 눈이 맑아지고 혈관이 뚫리고 머리가 맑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실제로 들기름 루틴을 시작하신 분들의 후기를 들어보면요. 한 달 만에 눈이 편해졌어요. 혈압이 조금씩 안정되고 있어요. 무릎 통증이 줄었어요. 이런 이야기들이 정말 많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까지 나이 들어서 그렇지 뭐하고 포기하셨나요? 아닙니다. 건강은 지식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오늘부터 들기름 한 스푼 루틴으로 여러분의 혈관이 새 생명을 얻길 바랄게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백세파워FM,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한 스푼의 루틴 꼭 실천해 보세요. 분명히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필수예요. 그리고 댓글에 오늘부터 한 스푼 루틴 시작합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당신의 건강 변화가 바로 시작될 겁니다. 건강하게, 행복하게, 100세까지. 저는 한도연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